아, 야스오 존나 무서워.
심지어 모교야.
아,
<laughs> 선생님 보면 어떡해. <laughs> 고등학교 선생님 봤는데 <laughs> 물음 쳐먹고 있어.
지금까지 있는 선생님 있을까?
있지.
축구 끝나고 먹는 수돗물이 맛있는데.
없지. 10년이 넘었는데.
제라.
10년이 뭐야? 20년 다 돼가는데.
있어 있어 지금.
제라.
아, 진짜?
응.
뭐 알바캐?
만약에 싸대기 때린 새끼 마주치면 내가 때릴 것 같은데.
나 옛날에 50cm 자로 귀싸대기 맞았는데 그거 부러졌었는데. 그 씨발년 내가 얼굴 만나면 얼굴이 기억이 안 난다 근데. 미술 시간에 좀 떠들었다고.
욕 좀 하지 마.
뭐라고요?
어,
욕을 하지 말라고?
욕하지 말래.
유튜브에 못 올려, 그럼.
할 거야 욕.
유튜브에 올리면 나 잡혀가.
나 이
나 그러면은 쇠고랑 차서 나 콩밥 먹으면 나 콩밥 소화를 못 시킨단 말이야.
<laughs> 뭔 소리야? 아,
콩밥 소화를 못 시켜, 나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.
현미밥도 힘들어. 나 이틀 동안 거북해가지고 현미밥 먹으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존나 웃겼네.
아, 나 전판 진짜, 보는데 내가, 알리스 하는 거 보고,
아, 이번 판하고 룬 사야겠다.
<coughs> 네, 가서 좀 정리 좀 하고 오세요.
아니 룬을 산다고.
아, 그런 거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 식당 가서 정리한다는 줄 알았는데.
이 귀까지 먹었나 봐. 큰일 났어 크 형.
나 밥은 잘 먹는데, 잘 못 먹는데 기스키는 잘 먹어.
그건 아닌데. 아 이건 아니었어. 이건 안 받아주겠어.
고마워.
아, 피오라 이거 바뀌기 전에 내가 진짜 잘했는데.
피오라, 오라, 오라, 피오라, 피오라,
너무 같이 바뀌었어, 피오라가.
어, 남이 뺐어.
남이 센스 있어.
피오라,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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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라, 오라, 오라, 피오라, 피오라.
피오라. 피오라.
왜 그래, 그 형?
왜?
아니, 계속 피오라, 오라, 오라 이러길래.
오라, 오라. 어, 왜 말을 안 해? 뒤로 빼면서 싸워! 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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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이 새끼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뒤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갑니다.
퍼스트 블러드.
고맙다.
점화 걸려서 어쩔 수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라, 오라, 피오라.
남이 잘한다. 이 정도 서포시면은 원딜 할 맛 나죠.
친구 추가해? 남의 아이디 한번 보자. 나 없다고 생각하고 해.
아니, 여자가, 아니, 남자 같아서 싫어.
여자 하나 아닌 것 같아.
슬픈 연인.
슬픈 인연.
아, 슬픈 인연이야?
캐릭터?
슬픈 인연이지. 015B가 리메이크한 거. 남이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남이 잘한다? 센스 있어. 말 안 해도 딱 집에 갈 때 되니까 미니언 때려주고. 이런 맛이 있어야 돼.
우와! 와, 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, 한방으로 top dive를 갔지. 이거 점화도 막아지나요?
어떤 게요? 아래 상태 이상 풀려지는 거?
예.
안 되죠.
아니, 그 피오라 그 반격하는 거 있잖아. 점화고는
그거 안 될 건데?
씹는 거? 저만은 안 될걸요? 저마 풀린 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점화가 안 걸리지?
모르겠어요, 근데.
그러면 나 안 갈 거야, 야수.
안 갈 거라서 렌가 왔네, 위에?
아니, 그러니까 집에 안 간다.
아,
아군이
어?
렌가 세.
아,
블리츠 안 보여요, 블리츠?
방법이 안 맞.
렌가 곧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멀어져 가는
적 더블 킬.
죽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다.
너의 뒷모습을 바라보면서. 가요.
말려.
렌가 더블 킬 먹었네.
가, 싸워, 싸워.
도망가야 돼?
아, 와든가 보다. 블루, 블루 다이아몬드.
어, 이 새끼 뭐야? 아, 씨발 여기 숨어 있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, 잘 말렸다.
와, 죽었다.
학살 중입니다.
아니 7분인데 학살이면 어떡해.
조졌군요.
괜찮아, 바로 스킬이 나와 이거. 불치 안 보여요? 곧 오버래핑. 쟤 궁 썼나? 궁 썼어요 쟤? 야스?
아, 썼는데, 쟤 금방 들어와서.
썼어 그냥.
와!
다이브해, 다이브해. 됐어, 됐어. 백. 불치 올라와요. 불치 따, 불치 따. 아, 됐어. Back, back, back. 하던 거 해요, 하던 거. 랭가. 랭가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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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무무가 먹었나? 요번 킬?
아, 내가 안 먹었어.
블루.
아무무가 먹은 거.
아, 진짜!
못 빼나?
피오라가 거기까지 갔어.
피오라 전멸 빠졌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랭가 용. 용 빠지고. 랭가 용 계속. 아, 야스까지 온다. 아, 빼, 빼, 빼.
블루, 블루 다이아몬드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, 다행이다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갑니다, top.
아무무 그거 다 밀어요?
Blue, blue 다이아몬드. 블루.
불치 안 보여요?
나이스. 나이스. 따면 죽어, 따면 죽어. 렌가 내려와요.
렌가, 렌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 나는 이게 왜 끌려가지고, 씨발.
렌가 내려갈 것 같은데?
렌가 내려온다고? 왔다. 맞아, 맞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존나 세. 봤어, 나?
너네 진짜 나쁜 아이들이구나.
아이, 씨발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아, 저 새끼 안 죽어!
렌가 또 오나?
아,
내가 일단 레드 먹고 내려간 거, 내려왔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나 쟤 그냥 원콤이야. 없어져, 나.
일 줄 알았는데, 씨.
1차 날라갔네? 아, 이지력까지 땄었어야 됐는데.
흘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발, 존나 못하는 것들이.
와, 바루스 캐리 각인데, 이거? 미드 없어요.
킬 없네? 씨발. 쓸모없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미드 개 무서워.
렌가 올 거야, 렌가 올 거야. 흰형, 렌가 100%와, 100%와.
링가, 링가, 링가. 링가, 링가, 링.
같이 있어줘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허.
미드 와드가 너무 하나도 안 돼 있어.
갈 수가 없어.
이거 말해줘요. 하나는 해줘야 돼요, 하나는. 지워지더라도 해야 돼.
갈 수가 없어, 갈 수가 없어.
어?
없나?
아우, 씨발, 랭가 새끼, 진짜. 씨.
까지 쓰면 쓸게요.
야스 깝시다.
야, 또 따야 돼, 따야 돼, 따야 돼. 쉴드도 없어. 그냥 이겨, 그냥 이겨, 그냥 이겨. 진짜. 이득이야, 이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룬이 이상한 걸 들어서 그런가.
렌가.
랭가 내려온.
아. 이거 용싸움 해줘야 돼요. 아, 다 집에 간다. 그냥, 아.
탑 갈까?
아니, 아니, top 오지 마요. 용싸움 해줘. 아.
내가, 강타가 없어.
아씨, 저기 와든가 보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거. 어? 아, 까비.
나도 피오라 못 이기는데.
아, 씨발. 내려온다, 저 새끼.
정해져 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스 미드, 렌가까지. 가고 있어요. 궁 쓰지 마. 아껴. 궁 아껴. 궁은 렌가한테. 얘 렌가 잡자, 렌가 잡자.
없어. 렌가 이거.
가렌이 마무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! 가렌! 까비, 까비, 까비.
아, 씨.
이거 밀면 돼. 이거 밀면 이득이에요. 2차까지 되겠다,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오라 이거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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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아, 안 된다. 딜이 안 나온다. 이거. 이지 여기. 불치랑 같이 올 거예요. 남이 너무, 너무 깊어.
너미, 너미.
나 힐 있어, 힐 있어. 됐어, 빼, 그냥 빼.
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 밑에 이렇게 막 점점점 되는 건 뭐예요?
잡어, 얘 잡어.
컨트롤하고. 아, 이거 너무, 너무 빨라. 나이스. 아, 말도 안 돼.
나이스.
전령 먹자, 전령 먹자. 전령, 전령, 전령.
전령, 전령.
나이스 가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말자 도와줘. 말자, 말자 여기 도와줘. 말자 여기 도와줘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우리 다 가야겠다, 다 가야겠다, 다 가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플래시 힐까지 했는데 안 됐어, 나.
아까 없어, 나.
그냥 랭가 못했다. 타워 깰 게 없네, 이제.
블리츠 내려와. 나미, 나미, 나미.
20분 되기 전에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거 아닐걸?
아니구나.
아니. 한 3분인가? 3분 안에 쓸 수 있어.
4분이네, 4분. 나미가 잘해.
남이 잘해. 난 이즈리얼 잡는다. 아, 씨발, 궁 안 맞았어, 씨. 이거 가렌 top 보내고, 우리 내각 타워, 내각 타워. 말자 가면 안 돼, 지금.
아, 나 잠깐, 나 유채화만, 유채화 바꿔야 되는데? 좀 이따 싸우면 안 돼?
아니, 그냥 와, 그냥 와, 그냥 와, 그냥 와.
어, 뒤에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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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아, 레드 묻었는데, 렌가 왔다, 렌가, 렌가, 렌가 여기. 궁 렌가한테만 쓰면 돼요. 여기 이거부터 따자.
피오라 텔, 피오라 텔, 피오라 텔.
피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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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어라. 텔 치고. 이제 내각 타워 밀면 돼. 전령, 전령 소환, 전령 소환. 어, 뭐야.
안 되겠다.
아, 잠깐만.
아, 시원하다. Good, good, good. 아, 궁 잘 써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너무 세다.
아, 이거 좀 아깝긴 하다. 어, 나까지 죽겠다. 꺼져. 와, 나 살릴 사람 아무도 없는 거야? 어, 살았다. 싸워, 싸워, 싸워. 씨발년. Good, 나미. 바론 가자, 바론 가자, 바론 가자. 여기 야스오. 이쯤에 있을 거예요, 지금. 야스오 따져. 내가 참 마음에 안 들어.
아, 가래. 아, 졸라 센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레드 버프 있어서 죽어, 죽어, 죽어. 아이고. 요거, 요거, 바론, 바론, 바론.
아, 나.
바론, 바론, 바론. 이지를 있어요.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
강타 없어.
아, 안 되겠다. 안 돼, 안 돼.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Back, back, back. 얘만 잡고 back. Back, back, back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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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시야만 확보. Good, good. 이거 지금 가고 있어서 한 번 더 바로 해봐도 되거든요, try?
갑니다. 궁 22초.
저것 때문에 한 명 무조건 가야 돼. 히어로 텔 없어서. 가렌, 가렌 오세요, 가렌. 여기, 여기, 여기. 이지렬이 갔다, 나이스. 바로 빡.
와드 없어, 우리? 핑어 없어?
없어졌어, 없어졌어. 렌가 와요? 궁을 씨발 왜 쓴 거야, 이 개 같은 년. 렌가 이쪽. 오면 죽어요, 어차피. 여기 야스. 붕대 없나, 붕대?
적을 처치.
없어, 없어. 붕대는 없지만 강타는 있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우, 씨발. 존나 아프네?
왜 집에 가? 말자, 왜 집에 가?
나 top 밀게.
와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텔 있구나. 어?
텔 없어.
텔 아닌데?
텔 없어.
근데 어떻게 top을 민다는 거야?
아, 나 피가 하나도 없는데 어떡해.
근데 이거 빼야겠다. 렌가 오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씨, 아깝다.
핑아, 우리 핑아가 없어.
용. 블루 먹고 내려갈게요, 저는. 없어?
나 블루 한 번도 못 먹었어.
아이, 뭘.
말자 숨어, 말자 숨어. 아, 말자 거기 숨어 있지. 적 블루 나왔어요, 적 블루. 렌가 왔다, 렌가 왔다.
애가 오면 내가 뽑으면 돼.
도저히 막을
내가, 뭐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포지션이 안 좋아. 렌가 나만 본다, 렌가. 렌가 나만 본다.
아, 나 mana가 없어.
게임 끝나겠다. Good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붕대 좋아. 아이고.
붕대 존나 잘 쓴다니까?
아, 빡세게 해봤다, 오랜만에. 딱
바루스 캐리.
그냥 다 잘했지.
바루스 캐리. 아, 나랑 붙어 있었어야 되는데. 남이도 잘했는데?
남이 잘했어.
한 명도 없나?
한 명 더 있으면 좋긴 한데.
남이?
아, 나 친구 추가를 안 했어, 나.
내가 친구 추가했는데 지금.
한번 불러봐봐요. 응? 마스터가?
응?
누구시지? 어떻게 들어오셨지? 비공개인데?
누구?
그 우리 저기 5인랭 하자.
일단 반갑습니다.
나랑 친해.
아, 남이 저기 받았는데 친추.
나가셨어요? 왜 이게
자리 있어요, 자리 있어.
한화가 두산 5대 0으로 이기고 있어.
잠깐 다시 추가할게요. 초대할게요. 이거 왜 안 바뀌냐?
그리고 호잉 연타석 홈런 치고.
호잉?
호잉.
그래서 내가 미드 든든하게 지키니까 좋지. 그만해.
형 마스터반님인가? 그 이분 이게 왜 부적격 플레이어가 있다는데 마스터반님이 너무 높은 것 같아 내가 볼 때.
아, 마스터바님 너무 높으셔서 그렇다. 그럼 일반 가자, 일반. 일반 가자, 일반.
일반 할게요 그러면. 아, 저희는 다 브론즈라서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
마스터바님 엄청 잘하시는데.
하시고 싶은데 하시면 돼요. 골드신데 하고 싶은데 해야지. <laughs>
옛날에 내전할 때 마스터바님이 나랑 보티오를 안 했어. 우리 가면 다 터진다고. 아, 진짜야, 진짜.
아, 그 형 되게 뻔뻔해졌어.
아니, 진짜. 아니, 뻔뻔한 게 진짜라니까.
아, 너무 뻔뻔해졌어.